안녕하세요. 다시 화면으로 또 인사를 드리게 되겠습니다. 코로나가 아직 끝나지 않아서 여러 가지 불편하고 좀 어려운 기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이럴 때 좀 유머 한마디를 말씀드릴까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어려움이 많은데 코로나 예방법이 있답니다. 예방법은 흰 양말을 신고 흰 고무신을 신으면 흰은 한자로 흰백이죠. 그 다음에 신발, 그래서 흰백하고 신하면은 백신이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백신이 빨리 발견돼서 코로나를 예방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교재 사십팔 쪽을 공부하겠습니다. 교재를 갖고 계신 분은 사십팔 쪽을 보실까요? 자, 오늘 배우실 한자가 골동입니다. 삼수변에 한 가지 동에서 골동입니다. 골동. 자, 골에서 제일 어른이 어른장에서 동장 그러죠. 동장. 동장. 일반 사회에서 서울이라든가 도시에는 동이 많지 않습니까? 동이 많은데, 자, 우스운 얘기로 학생들이 제일 좋아하는 동은 어디일까요? 학생들이 제일 좋아하는 동은 방학동이랍니다. 조금 있으면 학생들 방학이 되겠죠. 또 서울에 있는 아가씨들이 제일 좋아하는 동은 신사동이랍니다. 신사동. 신사를 좋아하니까. 자, 그래서 에, 골동인데 이 동은 다른 뜻으로는 꿰뚫을 통도 됩니다. 통. 그래서 거기 교재에 보면은 통찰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 골동이 동도 되지만은 통도 돼서 통찰, 무엇을 꿰뚫어 본다 할 때는 통찰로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올레자가 됐습니다. 올레자.
올레. 자, 우리가 많이 쓰는 말로서는 어, 이제 이천이십일 년이면 내년이 되죠. 내년이라든가, 그 다음에 미래, 미래. 우리가 시간을 말할 때 지나간 과거, 현재, 미래. 그래서 미래란 말을 많이 쓰죠. 미래. 또 자주 쓰는 말 가운데 갈 거, 올레 해서 거래란 말이 있죠. 거래. 거래, 우리가 물건을 사고 팔고 할 때 거래한다든가, 또 왕래. 그래서 여러 가지 뜻이 있는 올레자가 있습니다. 시간을 말할 때 지나간 시간은 과거, 그 다음에 현재, 그 다음에 미래가 있지 않습니까? 미래가 있는데, 자, 이거를, 자, 우리가 그 사람의 시기를 말할 때 어린이가 있고, 그 다음에 노인이 있고, 그 다음에 젊은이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각 시대별로 사람들은 어디에 해당되는가, 이런 그 시험 문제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과거에 사는 사람들은 누구고, 현재는 누구, 미래는 누구인가 생각해 보세요. 자, 우선 과거에는 어떤 사람들 사는가요? 대개 과거는 노인이랍니다. 노인들은 지금 현재 몸이 약하고 하니까 지나간 과거를 회상하면서 과거를 좋아한답니다. 그 다음에 어린이는 현재, 현재를 좋아하고, 그 다음에 젊은이는 미래에 대한 꿈을 갖기 때문에 미래를 좋아한답니다. 그래서 사람의 그 시대별로 그 좋아하는 그 시기가 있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늙을로, 늙을로, 늙을로. 자, 원래 늙을로는 그 사람이 머리가 길고 허리가 굽은 노인이 지팡이를 짚고 있는 모습을 본따서 만든 것이 늙을로입니다. 늙을로. 자, 늙을로에서는 역시 노인이죠. 노인, 노인. 자, 요즘 노인 세대가 노인들이 많기 때문에 그 때로는 그 젊은이들과의 여러 가지 어떤 그 의견 충돌이라든가 그런 것이 많은데, 노인들은 노인의 어떤 그 행세를 잘 해야 된다, 그런 말이 있습니다. 또 우리가 많이 쓰는 말 가운데 공경경을 붙여서 어, 경로 또는 경로 우대사상 또는 노인들이 모이는 경로당 이런 말도 있죠. 그래서 에, 노인이 늘, 늙을 노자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 쓰는 말 가운데 남녀노소라 그런 말도 있고요. 그 다음에 마을리자가 있죠. 마을리. 마을리. 예, 아까 그 동에서 제일 어른이 예, 동장인 것처럼 마을에서도 제일 어른이 리장이 되겠죠. 리장, 리장, 이장, 반장 할 때 리장. 그 다음에 우리가 많이 쓰는 말 가운데 삼천리, 삼천리. 예, 우리나라가 삼천리 금수강산 또 삼천리 반도 그렇게 쓰고, 또 우리가 그 자전거, 자전거도 예, 삼천리 자전거가 있죠. 그래서 마을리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인간세, 인간세, 인간세. 자, 인간세는 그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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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 자, 세상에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있고, 그 다음에 죽어서 가는 저 세상이 있답니다. 근데 이 세상과 저 세상 어디가 좋을까요? 이 세상이 좋아요? 저 세상이 좋아요? 근데 보통은 이 세상이 좋다고 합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웃기느라고 그런 얘기 하더라고. 저 세상이 좋답니다. 저 세상. 왜 그러냐면은 저 세상에 간 사람들이 다시 이 세상에 안 온답니다. 왜 그러냐면은 저 세상이 좋기 때문에. 저 세상이 좋기 때문에 이 세상에 안 온다. 뭐 그런 말도 있습니다. 자, 우리가 사는 이 세상, 그 다음에 그 많이 쓰는 말 가운데 세대, 세대란 말이 있습니다. 어, 세상세, 에, 대신대, 세대. 어, 우리가 사람의 한 세대를 그 삼십 년 잡죠? 삼십 년, 삼십 년. 그래서 부모와 자식 간의 그 세대를 보통 삼십, 삼십 년 잡기 때문에 일 세대, 이 세대 그렇게 말하죠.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우리가 그 젊은 사람과 노인들과의 그 세대 차이가 있지 않습니까? 세대 차이. 그래서 요즘 흔히 말하는 가운데 뭐 기성세대하고 예, 젊은 세대하고 어떤 세대 차이가 있다고 하는데, 예, 역시 그 세대 차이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노인분들께서 젊은이들을 또 이해하고 또 젊은이들은 노인 세대를 서로 이해하고 양보해야 서로 갈등이 없, 없어질 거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래서 예, 이 인간세, 세상세자도 우리가 많이 쓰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예, 오늘 배운 것은 골동, 올레, 늘굴로, 마을리, 세상세 이 다섯 개를 배웠는데, 예, 그 교재에다가 예, 쓰는 연습을 하시기 바라고, 자, 이제 코로나가 참 어서 끝나기를 바라며 더위라든가 코로나를 잘 극복하시기 바라는데, 에, 우리가 그 어딜 가다 보면은 터널이 있고 그 함정이 있지 않습니까? 함정. 함정이 있는데 이 코로나는 에, 오래 지속되는 함정이 아니라 순간적으로 어, 지나가다 보면은 에, 끝이 나는 터널이라고 합니다. 이 코로나가 에, 아마 언젠가는 끝이 나는 에, 터널이 되어서 에, 이제 새로운 광명이 비치는 것처럼 우리에게도 이 코로나가 끝나서 새로운 광명을 맞이해서 여러분이 빨리 에, 노인복지관에 오셔서 만나서 공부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빨리 오기를 바라면서 에, 오늘 수업을 마치는데, 제가 어저께 에, 이런 글씨 하나 봤습니다. 에, 이게 보이시죠? 이게 운인데 보통 사람들은 어떤 일을 할 때 운이 칠십이고 어떤 기술이 삼이라고 합니다. 삼십. 그래서 운 칠 기삼이라는 말이 있는데, 근데 공교롭게도 이 운자가 이렇게 바꿔 보면은 공짜가 됩니다. 운이라는 것은 저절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그만큼 어떤 공, 공이라는 것은 노력이죠. 노력을 들여야 된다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운이라는 것은 그냥 노력 안 해도 저절로 공짜로 따라오는 거 생각하는데 운이라는 것은 그거 아니랍니다. 운이라는 것은 그만큼 공을 들여야 된다 그럽니다. 그래서 에, 여러분도 앞으로 사시면서 좀 열심히 에, 공을 들여서 남은 여생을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시길 바라면서 다음에 다시 뵙기를 약속드리고 오늘 수업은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